안녕하세요, 에린이 여러분, 유니에르예요. 네, 저는 이렇게 에르메스에 입문하게 된 에린이랍니다. 이름은 제 이름이랑 제 에르메스 따가지고 유니에르라고 지었어요. 아, 오글오글거리는데 그래도 에르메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늦바람이 무섭다고 제가 결혼한 지 칠 개월, 팔 개월 됐는데 처음으로 명품에 입문을 하게 됐어요. 네, 그 명품이 바로 에르메스. 그리고 그 입문템이 바로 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. 네, 에르메스는 아시다시피 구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가방들이 많고 아이템들도 많아요. 저도 그래서 여기저기 맨날 서치하면서 눈팅, 손품 다 팔아가지고 이 아이를 득템을 했는데, 이 아이는 실은 한국 공식 홈페이지, 공홈이라고 하죠. 한국 공홈에서 엄청 미친 클릭질을 해가지고 얻어낸 아이입니다. 그래서 에르메스에 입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 박스 안에 있는 아이가 무슨 아이인지 한번 볼까요? 네, 바로 이렇게 잠자고 있는 아이의 정체는 볼리드입니다. 에린이 여러분 아시죠? 이 볼리드 어떤 유래가 있는지. 저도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정확한 유래는 모르지만 이게 그 처음으로 지퍼를 가방에다 달게 된 백이라고 합니다. 이 볼리드 옛날 에디션을 보면은 일구이삼 백이라고 있어요. 근데 이거랑 모양이 살짝 다른데 얘가 이제 모양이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됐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지금의 모양이 된 거고요. 일구이삼 백은 아직도 어, 시즌별로 컬러 맞춰가지고 새로 나오는 건지 어, 계속 나오더라고요. 공식 홈페이지 항상 링크되어 있는 거 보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쪽 취향이신 분들은 그걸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진짜 엄청 노력 끝에 이 아이를 입문템으로 성공하게 되었고, 이 아이를 사실은 아직도 개시를 못하겠어요. 너무 비싸요. 이거 엄청 비쌉니다. 명품이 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면은 아무리 바로 쓰고 싶은 가방이라고 해도 개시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도 세일도 못 되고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에토프 색상의 삼 일 사이즈 금장이에요. 에토프의 금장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근데 저는 <laughs> 너무 운이 좋게도 이걸 입문백으로 드리게 됐고, 그리고 곧 개시를 하게 되겠지만 어, 개시를 앞두고 있는 이 따끈따끈한 아이입니다. 너무 영롱하죠? 골드의 금장 하드웨어가 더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저는 생각보다 이게 되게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원래 자물쇠를 단다고 하더라고요. 이쪽에 해서 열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보면 투명한 이 공기백이, 에어백이 들어있어요. 이 안에 어, 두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하나는 어깨로 멜 수 있는 스트랩이 있어요. 이렇게 여기에도 실이 돼 있고 보면은 에르메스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파우치 안에는 패킹된 자물쇠가 있어요. 에어백을 빼면 공간이 이렇게 텅 비어 있습니다. 이 안에 이너 백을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아직 저는 이너 백을 구입을 하지 않았고요. 이 안에 공간은 이렇게 포켓 하나가 있습니다. 네. 뒤쪽에도 뭐 매끈매끈하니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다른 특이한 점 없네요. 이렇게 찜이 다섯 개 박혀있네요. 이거는 끌레망스 가죽이에요. 에르메스에는 여러 가지 가죽이 있죠. 저도 다 못 외우겠더라고요. 근데 가죽 장인 에르메스라고 하니까 믿고 보는 에르메스여서 가죽 질감 너무 좋고요. 이게 삼 일 사이즈여서 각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보관을 누워서 눕혀가지고 잘 보관을 하라고 합니다. 주의해서 사시는 분들은 눕혀서 잘 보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닫으면 여기에 쏙하니 맞춰집니다. 너무 예쁘죠? 그 나이가 있으신 분도 어울리고 젊으신 분도 어울리고 제 나이에도 어울려서 이거는 정말 사망 직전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꿀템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요. 저도 빨리 이거 개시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드디어 입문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에르메스를 공부하고 더 많이 데리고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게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안녕. 아, 여러분 까먹고 말을 안 드렸는데 이 안에 구성품 중에 이 베개도 있는데 이 레인코트도 들어있고 그리고 또 에르메스 관련된 이런 또 있어요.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다는 거. 그리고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하면은 이렇게 인보이스랑 들어있는 큰 봉투를 주십니다. 그리고 저는 참고로 이거를 한국 매장에서 픽업을 해가지고 검수하고 온 아이예요. 이게 발렉스라는 배송팀을 통해서 이렇게 배송을 해주는 것도 있는데 전 아무래도 이 아이가 첫 번째 입문템이기도 하고 그리고 천만 원 단위의 가방이다 보니까 직접 보고 교환이 필요하면 그 자리에서 교환을 하고 싶어서 일부러 매장에서 픽업을 하고 문제 없는 걸 확인한 다음에 데리고 왔답니다. 공식 홈페이지 이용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진짜 미친 클릭질을 해야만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이게 언제 올라올지 모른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돈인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오픈런 할 자신은 없어서 홈페이지 들락날락 거리다가 전 취소분을 운 좋게 갑자기 떠가지고 얻은 케이스예요. 정말 럭키하게 정말 좋은 아이템을 됐습니다. 그럼 정말로 안녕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